초초초초. 안녕하세요. 오늘 찍을 건 먹방.
얼굴이 잘 안 보이네요.
저 어몽어스입니다. 어몽어스.
아래 글자 보여주실래요?
여러분 저
글자?
엿 맴매.
어몽어스 저 거기입니다.
아, 잘 안 보이는데.
맴매. 자, 멀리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 뒤로 가서 맴매. 이 젤리를 같이 먹을 겁니다.
어몽어스.
어몽어스 젤리 보이나요? 아니, 어몽어스 우유 초코 우유 보이시나요?
네.
네가 대답하면 어떡해요? 자, 자,
왜 이렇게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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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
14분밖에 못할 거.
한번 이거 먹어볼게요.
이거 가성비도 진짜 좋아해요. 이 뚜껑도
오! 이거 좀 이따가 다른 거 사올 건데, 근데 이거 그거 용도로 딱이에요.
뚜껑이.
게다가 이것만 이렇게 뚝 하고 열면은 이거 컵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.
아,
자, 이러면 그 다음에 젤리 먹방을 할 거예요.
알아. 왜?
자, 그 다음에 젤리 먹방을 할 거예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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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야, 에이.
야, 좀만 최대한 위로.
네.
뭘, 좀.
아, 유튜브. 아, 잘 안 보여.
자, 제 친구가 와서 한 번을, 아니, 먹어볼 겁니다. 자, 친구 나오시죠.
이거입니다.
하이로 재성의 해피대가리.
홍보하지 마.
예.
카메라맨한테 깜짝이다.
너 세 개 산 거 아니야? 반짝반짝.
삐삐삐 삐삐삐삐.
아니, 반짝인데요?
잠깐, 초코우유 내 거잖아.